아, 진짜 지은 사장님의 뉴스킨의 비전 너무 감사하고요. 어, 저 또한 그거를 비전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. 자, 비전 보셨죠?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? 우리가, 우리가 비전을 봤다면 도대체 어떻게 뭘 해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잖아요. 저는 오늘 그냥 간단하게 제가, 어, 제가 바라보는 비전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알 이천으로 어떻게 갈 것인지. 자, 잠시만요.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지금 오늘 지은 사장님이 이야기하신 것처럼 저희가 목표해야 되는 것들, 아, 왜 안 꺼지지? 것이 있습니다. 네, 보이시나요? 네, 영상 보셨죠? 그 소리는 안 들렸지만 아마 영상을 보셨을 거예요. 제가 전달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. 지금 저희 이천이십 년도 트립이 괌으로 발표가 됐고, 지금 저희가 괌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이 시기에 저희가 비알 이천이라는 지금, 어, fast track을 가지고 루비를 가야 되는 목표가 있습니다. 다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면 아까 보신 영상처럼 정말로 여러분들이, 여러분들이 진짜로 가고 싶은지, 어, 괌 트립의 영상을 보고서 가고 싶지 않으신 분 혹시 계신가요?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. 아마 코로나가 올 말부터는 조금 잠정이 되면서 내년에는 무조건 트립을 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하거든요. 제가 꿈꾸는 게 하와이 트립부터 꼭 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, 저는, 어, 지금 네 번째 트립에 다 달성을 했지만 지금, 어, 마카오 다녀왔고요. 어, 방콕 못 갔고요.
트립 하와이는 꼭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정말 이천이십이 년도 괌 트립은 더 많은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과 함께 갈 건데 진짜로 트립 가고 싶은지 여러분들 또 누구와 갈 것인지 아까 지은 사장님이 보여줬던 비전과 마찬가지로 정말 내가 혼자 가서 즐기고 올 건지 아니면 파트너 사장님들과 함께 가서 즐기고 올 건지 그렇다면 몇 분과 함께 갈 것인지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서 어, 로드맵을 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첫 번째로 목표가 있으셔야 돼요. 진짜 가고 싶다면 왜 가고 싶은지 꼭 가야 되는 이유를 사장님들께서 꼭 찾으시고 그 목표를 꼭 적으셔야 됩니다. 그리고 그걸 믿으셔야 돼요. 여러분들이 목표만 세운다고 모든 것이 이루어지지는 않더라고요. 그 목표를 향해서 내가 정말로 정말로 그 목표를 믿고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지를 어, 하시고 다음으로는 확신. 그거에 대해서 확신으로 믿음이 있다면 확신을 가지시고 그냥 앞으로 지속해서 나아가시면 된다라는 거예요. 자, 벌써 회사는 일 년치의 로드맵을 여러분들에게 다 오픈해 드렸어요. 비알 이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가야 될 길을 지금 다 로드맵을 짜 드렸거든요. 지금 사월이 지나서 오월 초가 됐습니다. 지금 피알 나인티 챌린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비알을 창출하기 위해서, 어, 많은 노력을 하시고 달려가고 있을 거예요. 그렇다면 그 뒤를 이어서 지금 오월 달에 백팔십 도라는 제품으로 또 다른 프로모션이 또 기다리고 있어요. 그리고 유월에는 갈바닉, 칠월에는 티알 나인티 챌린지가 또 기다리고 있고 팔월에는 빅플래닛 신제품이 나올 거고요. 구월에는 티알고와 티알 나인티가 또 한번 저희에게 또 올 겁니다. 이렇게 시월, 십일월, 십이월까지 지금 회사가 정말 여러분이 가야 될 길을 다 오픈을 해주고 있거든요. 그럼 지금 내가 해야 될 거, 이 길을 어떻게 갈 것인지 그냥 아, 나 그냥 따라가야지 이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체계적으로 목표를 향해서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갈 때 이걸 그냥 걸어서 갈 것인지 아니면은 그냥 자전거 타고 갈 것인지 아니면 내가 좀 더 빠른 방향으로 갈 수 있는 방법들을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될 것 같아요. 회사는요, 어, 지금 이 코로나 속에서 코로나가 바뀐 이, 이 바뀐 이 세대에 방향이 아니라 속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이 위기 속에 신제품의 기회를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걸 주고 있거든요. 지금 어때요? 신제품이 계속해서 쏟아지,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. 이 쏟아져 나오는 이 신제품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빠른 속도로 갈 수 있게끔 지금 저희에게 준 것이 비알 이천입니다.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
자, 더 빠르게 도대체 비알 이천이 뭐냐? 우리는, 어, 비알 자격 취득 과정을 일 개월의 트랙으로 맞출 수가 있어요. 아니, 일주일에도 가능하시거든요. 그렇다면 내가 네 개의 sharing 블록만으로도, 어, 비에이를 달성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시작됐습니다. 하지만 이 기회는 단 일 년밖에 없어요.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라는 거예요. 이 일 년이라는 지금 몇 월이에요? 지금 오월 달이거든요. 오월, 유월, 칠월, 팔월, 구월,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팔 개월 남았습니다. 이 팔 개월 동안에 내가 빠른 비알을 달성을 하고 그 비알 달성과 함께 빌드 보너스를 어떻게 받을 것인지, 그리고 굉장히 회사가 또 여러 가지에 저희에게, 어, 어, 혜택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. 자, Success Trip 다 도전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. 그러면 내가 Success Trip을 달성하기 위해서 루비, 어, 어, 루비가 언제까지 될 것인지도 여러분들이 목표를 세우셔야 돼요. 늦어도 팔월 말까지, 팔월 말까지 내가 비알이 되고 그 비알을 할 수 있는 네 분을 찾으셔야 되는 게 루비잖아요. 그 루비를 내가 팔월 말까지 마감을 하시고 구월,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이렇게 사 개월을 연속 유지를 하시면 Success Trip을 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. 다 알고 계시겠지만 한 번 더 저희가 짚어드렸고요. 자, 이렇게, 어, 루비 senior brand ambassador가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준비를 하고 계시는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어떻게 할까요? 지금 굉장히 피알 나인티라든지 그 다음에, 어, 저희 키트가 많이 나와 있잖아요. 그쵸? 그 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목표를 세우고 계실 건데 내가 언제, 언제까지 비알이 될 거고 그리고 또 언제, 어, senior brand ambassador가 될 것인지 여러분들이 목표를 다 삼으시는데 그게 단 한, 한 달 만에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. 그 한 달 만에 가능한 이 트랙을 어떤 방법으로 나아갈 것인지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회사가, 어, 굉장히 지금 새로운 아이템을 계속 내주고 있습니다. 저희에게 먹을 걸 계속 주고 있는데 그걸 잘 받아 먹고 계시는지 아니면 그냥 남이 먹는 것만 바라보고 계시는지 한번 나를 한번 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 sharing 보너스, sharing을 줄 수 있는 이 넘버원 키트가 굉장한 아이템인 것 같아요.
어떤 누군가는 어, 그냥 있는 제품을 그냥 기초 제품이든 어, 그냥 단품으로 제공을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 넘버원 키트를 한번 활용을 해보세요. 이 러-, 여덟 가지의 넘버원 키트 중에 나의 아이템, 내가 독점으로 할 수 있는 아이템을 여기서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. 여기에는 이백오십 포인트짜리도 있고요. 삼백오십 포인트짜리, 오백 포인트 이렇게 정말 회사가, 어, 하나하나 다 만들어줬거든요. 그렇다면 가장 빠르게 확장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건지 저는 여기서 보시면 티알 나인티 챌린지, 티알 나인티 지금 여기 티알고와, 어, 티알 나인티 한 달분짜리 요거와 그리고 지금 보시면 그 옆에 바디 세트, 바디 갈바니까 어, 지금 저희 쉐이크 제품이 들어있는 요게 오백 포인트짜리거든요. 이 오백 포인트짜리를 가지고 어떤 분에게 어떻게 전달을 할까? 저는 티알 나인티를 전달하기 전에 꼭 먼저 하는 것이 있어요. 그 먼저 제가 첫 달부터 티알 나인티가 들어가진 않거든요. 저도 삼 개월에서 육 개월에 그분과 함께 관계를 막 맺고 그분이 정말 원하는 게 어떤 건지를 알아보면서 그분의 니즈를 파악을 하면서 가장 결정적일 때 티알 나인티 챌린지를 할 때, 어, 그때 많이 집중을 해서 티알 나인티를 전달하거든요. 그 전에 해야 될 거가 사실 이 넘버원 키트를 많이 활용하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오백 포인트짜리 네 분, 네 분 이렇게, 어, 저희가 이제 신규 멤버를 예전에는 브랜드 affiliate로 가입을 시켰지만 지금은 신규 멤버를 네 명, 네 명을 가입을 하고 이 분들이 넘버원 키트 중에 오백 포인트짜리를 네 개를 하시면 뭐래요? 이십만 원의 보너스를 주겠다는 거예요. 회사가. 이런 적 없었거든요. 회사가 정말로 이렇게 보너스를 팍팍 쏘는 거는 이번이 정말 처음인 것 같아요. 어, 건강해지고 싶은 사람 한 달 안에 건강해질 수 있고요. 정말 몸에 독소가 있어서 관절염이라 이렇게 있으신 분들 갈바닉을 정말 추천해 보세요. 그리고 안에 있는 영양을 채워줄 수 있는 제품을 같이, 어, 소개를 했을 때 그런 분 네 명, 네 명 찾게 되면 제가, 어, 이십만 원의 보너스도 받지만 그로부터 저희는 비알이 됩니다. 왜? 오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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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백이면 이천 포인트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단 한 달만 해도, 아니 일주일만 해도 이렇게 네 명을 찾게 되면, 어, 바로, 바로 비알이 될 수 있는 자격을 주고 거기에 보너스로 이십만 원을 회사가 더 주겠다는 거예요. 그게 언제까지? 유월 삼십일까지. 어, 이 기간도 굉장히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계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아, 나 이거 하려고 그랬는데 어, 시간이 지났네. 이것이 아니라 정말 제대로 되는 회사가 주는 로드맵을 이 날짜까지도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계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
또 이렇게 내가, 내가 어, 네 개의 share block을 했다면, sharing block을 했다면 그 멤버 하신 분도 네 명을 소개할 수 있겠죠. 네 명을 소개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 네 분에게도 내가 했던 걸 똑같이 전달해 주시는 거예요. 내가 했던 걸 똑같이 전달하시고 그 멤버 하신 분이 내가 한번 사업적으로 한번 알아볼 거야 라고 했을 때 브랜드 affiliate 변경을 하시고 똑같은 방법으로 네 명에게 멤버를 가입하게 하셔서 그분이 정말 사업적으로 제대로 알아볼 수 있게끔 회사에 대해서 제품도 알아보게 해드리고 그리고 회사에 대해서도 알아보게 해드리고 회사의 비전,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보상까지도 같이 한번 알아보면서 함께 배우면서 이 sharing 네 블럭을 정말 나 혼자가 아니라 나랑 함께, 요즘에 이 코로나로 굉장히 돈에 욕구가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렇다면 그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이 sharing과 이 회사의 비전을 많이 많이 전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또 하나의 보너스가 있습니다. 이건 정말 대박 보너스입니다. 내가 그렇게 해서 비알이 됐고 네 명에게 전달을 했더니 회사가, 어, 회사가 주는 제가 핀업을 하게 되겠죠. 네 명의 이천 지비를 유지하는 사, 이천 포인트를 하는 사람이 생기면 저희는 senior brand ambassador가 됩니다. 바로 루비가 되거든요. 아, executive brand partner가 되거든요. 그러면 회사는요, 내가 한 명을 배출하게 되면 삼십만 원을 줘요. 내가, 내가 비알이 되고 비알 한 명, 나와 같이 함께, 어, 돈을 벌거나 이런 비전을 볼 수 있는 사람을 한 명을 찾게 되면 회사가 삼십만 원의 보너스를 추가로 더 준다는 거예요. 근데 또 옆에 있는 누군가가 한 명이 더 나와 같이 이 사업을 알아보고 싶다라고 해서 비알을 창출하게 되면 senior brand partner라 해서 래피즈라 해서 또 삼십만 원 플러스 사십만 원을 줘요. 그래서 두 명을 배출하게 되면 총 칠십만 원의 보너스를 받을 수 있고요. 만약에 세 명과 네 명, 네 명이 돼서 내가 루비가 됐을 때 네 명의 파트너가 되면 추가적으로 오십만 원. 그래서 얼마냐면 삼십만 원, 사십만 원, 오십만 원을 합한 백이십만 원을 여러분들에게, 어, 보너스로 지급을 하겠다라는 거예요. 대박이죠. 정말 루비가 돼서 이렇게 받은 적 없거든요. 저도 루비 되게 힘들게 됐는데 보너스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근데 지금은 정말 지금 이 비알 이천 시대를 통해서 빠르게 확장도 하지만 굉장히 많은 보너스를 회사가 여러분들에게 지급을 하고 있다라는 거, 지급해 주겠다라는 거예요.
그리고 뉴 커넥터, 회사가 건강한 비알이 되기 위해서 교육도, 비즈니스, 온라인 비즈니스 교육도 따로 회사가 직접 해주고 있어요. 대박입니다. 그냥 자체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회사 안에서 정말 건강하고 튼튼한, 어, 비알이 될 수 있게끔 회사가 뉴커넥트를 열어서 온라인 비즈니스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. 뉴 빌드 스쿨도 마찬가지예요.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리더십 트레이닝을 회사가, 어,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회사가 알아서 모든 로드맵과 모든 시스템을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, 여러분들이 올 팔월 달까지, 팔월 말까지 루비를 달성을 하시게 되면 일단 저희 패밀리 그룹에서 진행하고 있는 제주도 트립을 갈 수 있습니다. 저희 이경수 스폰서님이 진행해 주시는 제주도 트립을 가실 수 있고요. 어, 팔월부터 사 개월을 유지하시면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괌 트립도 가실 수 있는 거예요. 어, 비전을 보기 위해서 첫 번째 저도 돈을 벌어보려고 들어왔을 때 이 트립이 굉장히, 어, 저한테 비전이었거든요. 저는 노는 거 좋아하고요. 저는 먹는 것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에요. 놀기 좋아하고. 하지만, 어, 뉴스킨 안에서 배우는 것보다는 제가 트립에 갔을 때 더 많은 비전을 보고 왔던 것 같아요. 자, 이천 비알 시대. 이제는 기회입니다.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이 기회를 빨리 잡으셔야 돼요. 기회라는 놈은, 어, 언제 금방 사라질 수도 있거든요. 내가 잡지 않으면 기회라는 놈은 도망가 버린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이 이 비알 이천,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 이 비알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확장하고 어떻게 팀을 만들어 나갈지를 꼭 선택하시기를 바라고, 괌 도전하세요. 다 도전하고 계실 겁니다. 다 하실 수 있습니다. 저도 지금 도전을 하고 있고요. 저도 지금 삼 회차까지 지금 달성을 했고, 저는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 지금 여섯 분과 함께 가려고 저희 목표를 삼고 있습니다. 아마 제 파트너 사장님이 더 많은 자, 어, 본인의 파트너를, 어, 목표를 삼는다면 열 쌍, 스무 쌍도 같이 갈 수 있는 기회가 저는 이, 어, 비알 이천, 이천이십일 년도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영상 한번 볼게요. 아이고. 그래서 삼 년을 트립을 달성하시면 피에이까지 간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 도전하시고요. 꼭 마카오, 아, 바, 괌에서 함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네, 저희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